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잠언 9장 12절 말씀입니다. 읽겠습니다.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. 아멘. 오늘 말씀을 보시면 지혜와 거만함을 대비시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혜는 유익하지만 거만하면 해를 당한다. 이렇게 이제 간단한 도식으로 우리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. 이 말인즉 지혜 있는 사람은 거만하지 않다. 조금 더 나가면 겸손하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을 겁니다. 우리나라 속담도 좀 생각을 해보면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라는 속담이나 아니면 빈수레가 요란하다라는 속담이 있잖아요. 그런 거를 좀 생각해보면 이 오늘 말씀이 되게 보편적인 <laughs> 동서양을 막론하고 어떤 뭐 문화적인 그걸 초월해서 굉장히 보편적인 진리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. 물론 오늘 말씀은 그런 보편적인 이해를 가지고 본다고 하더라도 맞는 말씀이지만 이 잠언이 지금 계속해서 견지하고 있는, 그러니까 여기에 나오는 지혜는 일반적인 지혜라기보다는 이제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는, 그러니까 하나님의 지혜임을 계속 얘기하고 있었잖아요. 그것을 좀 염두하고 본다고 하더라도 이건 당연히 맞는 말이 됩니다. 오히려 이 지혜가 하나님의 지혜이기 때문에 이 말이 더더욱 맞는 말이 되는 것 같은데요. 왜 그러냐면 이 지혜가 있다라고 여기에서 나오는 그 말은 하나님의 지혜니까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의미잖아요. 하나님이 계시고 그 하나님의 지혜로 내가 지혜 있는 자가 된 거니까요. 그렇죠? 하나님의 존재를 안다는 의미예요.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거만할 수가 없는 겁니다. <laughs> 말이 조금 꼬였는데 하나님의 지혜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존재를 알고 있어서 거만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.
이게 만약에 이 사람이 이제 인간이니까, 사람이니까 그 모자람 때문에, 인간의 부족함 때문에 순간적으로 교만해질 수가 있어요. 그렇죠? 순간 교만해져가지고 이렇게 아, 나는 잘났어 이러면서 고개를 딱 들다가도 뭐가 보이나요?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. 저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나 여기 있다 이러고 있으니까 <laughs> 이 하나님의 존재를 보고 있는 자로서는 이게 그 올라오던 교만도 다시 내려가게 되는 거죠. 거만할 수가 없는 겁니다. 진짜로 거만해질 틈이 없는 거죠. <laughs> 오늘 말씀, 이 가르침을 따라서 제 스스로가 이 지혜 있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. 물론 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금 생각해 보는 겁니다. 그 지혜를 가지고 내가 혹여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교만함과 거만함이 이렇게 올라온다고 할지라도 아주 빠르게 하나님을 다시금 보고 다시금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